18번 지붕의 물매를 결정하는 데 있어 가장 영향력이 적은 사항은 그랬는데요. 자, 물매, 우리가 물매가 뭔지 책 302쪽을 한번 보면서 같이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자, 물매라 함은 경사를 우리가 물매라고 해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경사지는 거 있죠? 이걸 물매라고 하는데, 자, 이 물매 같은 경우는 기둥과 기둥, 지붕 이 사이, 간사이 크기에 따라서 물매도 결정되고요. 그 다음에 건물의 용도, 지붕의 재료, 강수량, 강설량에 따라서 우리가 물매가 결정된다라고 됐고, 또 참고로 지붕 모양이 시험 문제 많이 나왔어요. 박공, 모임 지붕, 그 다음에 합각 지붕, 톱날 지붕, 소술 지붕, 이 정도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같이 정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지붕의 종류에 따라서는 물매가 결정되지 않아요. 그쵸? 크기, 형상, 지붕의 성질, 강수량에 따라서 정리가 되지 지붕의 종류에 따라서는 물매가 결정되지 않는다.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자, 19번. 투시도법에 사용되는 용어의 표시가 옳지 않은 것은 그랬는데, 요거 요즘 시험에 종종 꼭 하나씩 나오더라고요. 자, 그럼 우리가 그림으로 한번 제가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림 보시게 되면, 자, 사람이 서 있는 곳 SP 정점이라고 하죠. 요거 스테이션 포인트라고 하는데요. 여기 사람이 서 있는 곳을 우리가 스테이션 포인트고, 그 다음에 사람이 서서 어느 정도 눈 높이에서 뭘 보느냐에 따라서 사람의 눈높이 아이 포인트가 있어요. E하고 P, eye point, 시점이죠. 시점. 그 다음에 소점이 있는데 소점은 VP입니다. VP는 소멸하는 점이에요. 자, 수평 선상에서 점점 점점 갈수록 점점 점점 좁아지죠. 이렇게 소멸하는 점, 원근법 표현하는 초점인데 요거 우리가 vanishing point라고 합니다. 그래서 VP라고 하죠. 그 다음에 화면을 PP, picture plane, 그리고 수평선, horizontal point, plane, horizontal plane이죠. 요거 수평선까지 여러분들이 알아주시면 되는데, 자, 그럼 여기서 틀린 거 시점 EP 맞죠? I point, 소점, 소점은 아까 우리가 vanishing point라고 했죠? VP, 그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SP는 정점이죠. 사람이 서 있는 곳, 답은 2번. 자, 20번 지반 부동치마의 원인이 아닌 것은 그랬어요. 자, 부동치마가 뭔지, 지반 부동치마가 뭔지 우리가 책을 통해서 한번 잠깐 보도록 할게요. 부동치마 잠깐 보게 되면은 연약 지반일 때 지반이 좀 물러요. 그러면 무르니까 당연히 건물이 무거우면 이렇게 처질 수 있겠죠. 이것도 부동치마 원인이 될 수 있고, 또 하나는 경사 지반이에요. 이렇게 경사 지반이 있을 때도 건물이 너무 길 때 이렇게 기울어질 수 있고, 또는 여기 땅 속에 있는 곳이 자갈과 모래가 이렇게 지반이 다를 경우에, 이질일 경우에도 이렇게 처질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지질 지정, 우리가 여기 밑에다 박는 이 지정을 달리했을 경우에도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증축을 한쪽만 너무 많이 해서 무게를 많이 받을 경우에도 부분 증축할 때도 당연히 이렇게 첨화될 수 있고, 그 다음에 지하수가 변경되는 경우도 여기가 구멍이 뚫려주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건물이 침하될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 한번 우리가 볼게요. 이질 지정, 지정이 다른 거 이것도 가능해요. 원이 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질 지정, 지정을 다른 거 썼을 때도 가능성이 있죠. 원인. 연약 지반 맞죠? 연약층도 마찬가지고, 연속기초는 우리가 그 책을 잠깐 보게 되면 이런 그림이 있는데요. 요거 같은 경우는 줄기초인데 요거는 기초를 더 보강하고 단단하게 만드는 거죠. 뭐 블록이라든가 벽돌 같은데 우리가 기초를 이렇게 벽체 따라서 하는 줄기초를 우리가 줄기초라고 하기 때문에 요거는 원인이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답은 4번이 되겠네요. 자, 21번. 건축 제도에서 사용하는 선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그랬어요. 자, 우리 선 한번 이번 시간에 정리를 해보도록 하죠. 책 162쪽인데요. 162쪽을 보게 되면 실선이 있고 파선, 1.세선, 2.세선이 있습니다. 자, 실선은 그냥 선이 하나예요. 굵은 선은 단면선, 외형선, 요것들이 시험에 가장 많이 나오고, 중간선은 치수선이나 뭐 지시선 등이 있고, 가장 가는 선은 해칭선이겠죠. 자, 그 다음에 파선, 점선을 우리가 파선이라고 하는데 요거는 숨은 선, 보이지 않는 선이고, 1.세선은 쭉 점, 쭉 점 이런 것들. 가는 선은 우리가 중심선으로 많이 써요. 하지만 두꺼운 선일 경우에는 경계선이나 아니면 절단선으로 많이 쓴다. 2.세선 같은 경우는 선이 쭉 있다가 땡땡 쭉 점점 쭉 점점 이렇게 점이 두 개 있는 게 2.세선인데, 요거 같은 경우 가상선 우리가 많이 사용합니다. 자, 그럼 여기 보시게 되면 2.세선은 절단이 아니죠. 그러니까 답은 1번입니다. 자, 그 다음에 가는 실선은 치수선, 치수보조선, 격자선에 사용할 수 있고요. 1.세선은 중심선, 참고선 될 수 있고, 굵은 선은 단면의 윤곽선으로 사용될 수 있죠. 자, 답은 1번. 자, 22번 다음 중 점토 제품의 소성온도 측정하는 방법에 쓰이는 것은, 자, 요거는 요 문제 나오면 무조건 재기를 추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우리가 한번 재기를 추에 대해서 잠깐 책을 한번 볼까요? 430쪽이겠죠? 430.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소성 온도를 측정하는 데는 재계류추가 사용된다. 시험에 한 두세 번 많이 나왔었는데요. 재계류추는 소성로 속에 있는 소성 벽돌의 경화 정도를 측정하는 삼각뿔형의 추이다. 여러분들이 알아주시면 돼요. 이건 단답식으로 나오니까 꼭 여러분들이 외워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23번. 자, 23번 한번 우리가 볼게요. 자, 23번은 A3 도면에 테두리를 만들 경우 여백은 최소 얼마 이상으로 해야 되는가 했는데 단 묶지 않을 경우래요. 자, 요거 우리가 책의 표에 제가 잘 만들어 놨는데요. 책 161쪽을 보시게 되면 자, 이렇게 A3 여러분 기준으로 외우시면 돼요. A3는 여러분들이 실기 시험 할 때도 출력할 종이 사이즈인데 종이 사이즈죠. 위쪽은 420이고 그 다음에 아래쪽은 297입니다. 자, 요 사이즈고요. 철하지 않을 때 5 여백을 두고 철할 때는 25 여백을 둔다. 여러분들이 아시면 되는데, 자, A3의 2배 얘를 위 아래로 이렇게 붙이면 420은 그대로 있고요. 297이 2배니까 594가 됩니다. 이거의 2배는 A1, A1의 또 2배는 A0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준은 A3다. 해서 여러분들이 요거 알아주시게 되면 요 정답은 당연히 5고요. 그 다음에 10이겠죠. A2부터는 그러니까 요거 기준을 A3로 외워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답은 1번. 자, 24번. 주거 공간을 주행동에 따라 개인 공간, 사회 공간, 노동 공간으로 구분할 때 사회 공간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그랬어요. 자, 요것도 시험에 자주 나오는데 우리 책 60쪽 한번 볼게요. 6년, 7년, 11년, 12년, 13년, 5년 되게 많이 나왔던 문제들인데요. 사회적 공간은 가족 중심의 공간으로 모두 같이 사용하는 공간으로 거실, 응접실, 식당, 현관 등이 있고, 개인 공간은 사생활에 위한 사적인 공간입니다. 그래서 침실이라든가 서재 같은 게 여기 속하겠죠. 여러분들이 크게 개인 공간하고 사회적 공간만 이해하시게 되면 문제를 충분히 풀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사회적 공간에는 거실이 들어가겠고 식당, 응접실이고 서재는 개인적 공간이죠. 답이 3번입니다. 자, 우리 25번. 요것도 종종 시험에 나오는 건데 절철, 콘크리트 공사, 해수공사, 긴급공사에 적당한 시멘트는, 자, 긴급한 콘크리트 빨리 굳는 게 중요하대요. 책을 보시게 되면 410쪽인데요.
시험 문제 한 세네 번 정도 나왔습니다. 많이 나왔었죠. 자, 알루미나 시멘트 같은 경우는 조기 강도가 재령 1일 만에 일반 강도를 얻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급하게 굳을 수 있어요. 그쵸? 급하게 굳기 때문에 동기공사나 한중공사에 아주 유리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알루미늄 시트가 1등이다. 빨리 굳는 데는. 그래서 요거 여러분들이 외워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래서 답은 2번이다. 아시면 되겠죠? 26번 점토 제품 중 흡수율이 가장 큰 거. 흡수율이 많다라는 거는 물이 쪼로로로 흐르는 게 아니라 전부 다 흡수한다는 뜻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 요거 책 429쪽인데요. 한번 표를 보면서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토기, 기와나 벽돌, 토간 등이 토기인데요. 흡수율이 가장 높고요. 토기, 도기, 석기, 자기가 되겠어요. 고려 청자 생각하시면 돼요. 청자, 유약을 발라서 반질반질하죠. 아주 방수가 잘 됩니다. 그래서 흡수율이 아주 작아요. 자기질 타일입니다. 이 두 가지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문제 푸는데 어렵지 않습니다. 자, 흡수율이 가장 큰 거는 1번 토기가 되겠습니다. 자, 27번. 27번은 건축 재료의 생산 방법 중 1차적인 천연 재료가 아닌 것은, 그래서 천연 재료가 아닌 거. 자, 요거 천연 재료하고 인공 재료 여러분들 보시면 되는데요. 책 362쪽을 보시게 되면 제조 분류에 대해서 시험 문제 많이 나왔었죠. 한 여러 번 나왔네요. 5번 이상 나왔었어요. 그래서 천연 재료는 자연 재료라고 하는데 그냥 석재, 목재, 뭐 토, 흙이란 뜻이에요. 토벽 등 요거는 우리가 천연 재료로 하고요. 그 다음에 요 금속 재료는 우리가 만들고 유업, 구운 거죠. 그 다음에 석유 제품 같은 경우는 전부 다 인공 재료에 들어갑니다. 그러면 여기서 보시게 되면 콘크리트는 당연히 만든 거니까 인공 재료겠네요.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28번 시멘트 분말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랬어요. 분말도. 자, 우리 분말도 요거 설명은 책 407쪽에 잘 나와 있는데요. 자, 분말도는 입자, 시멘트 입자의 크기 정도를 말하는 건데 미세할수록 고울수록 분말도가 크다라고 말을 합니다. 자, 분말도가 곱다, 크다. 요 얘기는 시험에 아주 많이 나왔었는데요. 고울수록 표면적이 아주 크겠죠. 그렇기 때문에 수화 적용이 빠릅니다. 물을 빨리빨리 흡수돼서 수화 적용이 빠르면 조기 강도도 크겠죠. 발열량도 커지고, 그리고 bleeding, 분리되는 것도 적고요. 시공량도 아주 좋아요. 잘 비벼지니까. 근데 단점은 이렇게 조기 강도가 많아서 수화율이 높다 보니까 균열 발생하기가 쉽습니다.
그리고 풍화되기도 쉽고 그냥 놔뒀을 때, 그 다음에 장기 강도가 저하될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일반적으로 보통 포틀랜드 시멘트는 2800 정도 되고요. 조강 포틀랜드 시멘트는 4300 정도 되기 때문에 조강 포틀랜드 시멘트 같은 경우는 조기 강도가 아주 큽니다. 그래서 우리가 긴급 공사할 때 많이 쓰는 게 조강 포틀랜드 시멘트, 알루미늄 시멘트 같은 거겠죠. 자, 그러면 문제에서는 분말도가 클수록 수화 적용이 빠르다. 이거 맞는 답이죠. 수화 적용이 빨리 일어나요. 그리고 분말도가 클수록 초기 강도 발생이 빠르다. 이것도 맞는 말이고요. 그 다음에 분말도가 클수록 강도 증진율이 높다. 그렇죠. 높죠. 분말도가 클수록 초기 강도가 적다? 아니요. 초기 강도가 아주 높아요. 왜냐면 초기 강도가 수화 적용이 빠르니까 초기 균열도 많고 초기 강도도 빠릅니다. 그래서 답은 4번이 틀린 거네요. 초기 균열이 적다? 아니요. 초기 균열이 많습니다.